어, 교과 안내를 제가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할게요.
예.
어, 저는 이번에 어, 천국 복음을 여러분에게 전할까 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의 복음이, 천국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침입한다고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 하면은 율법의 대명사인 모세와 선지자의 대명사인 엘리야처럼 사람의 말 듣고 모세의 말 듣고 그리고 제사장의 말을 듣고 율법적인 신앙을 하면 안 되는 것이고, 예수님처럼 우리가 거듭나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야 된다는 그 말씀이 바로 복음입니다. 이 천국 복음, 이번 학기는 이 교재로 제가 천국 복음의 그 내용을 교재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이렇게 나눠주면서 강의를 할까 합니다. 천국 복음의 기본인 가장 중요한 세 가지, 복음을 알려면 세 가지 기본을 알아야 되는데, 첫 번째가 천국의 비밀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천국의 비밀, 여러분과 내 안에 성령을 통해서 영적으로 오신 그 성령을 통해서 오신 예수님, 그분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먹어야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훈련을 예수의 이름으로 사단 마귀 그리고 악한 것으로부터 우리가 순리의 길 여정 속에서 다가오는 모든 삶의 크고 작은 삶의 구원을 맛보면서 천국 되어서 살아가는 그러한 학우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이렇게 축원하면서, 이번 학기는 천국 복음을, 예수님이 전한 복음, 아브라함이 전한 복음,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정말 뉴저지 총신대학교를 나오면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사는 그러한 영생을 누리는, 아까 우리 어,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항상 기뻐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안고 기쁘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교수님들 한 분씩 나오셔가지고 어, 주요 과목에 대해서 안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박태만 교수님.
여러분 반갑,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번 학기 제가 맡은 과목은 교회사인데, 이 교회사는 우리가 생각하기를 아, 예수님 오신 후에 예수님을 통해서 복음이 어, 이렇게 전해지고 기독교가 생겼다라고 이렇게 생각들 합니다. 아, 그런데 이 어, 교회사의 원뿌리를 구약서부터 찾아서 육천 년간 어, 교회사를 일목요연하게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종합 정리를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재는 이미 어, 다 이렇게 정리가 돼서 우리 어, 김 목사님이 교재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 주실 것입니다. 이번에 교회를, 그 교회사를 전체적으로 어, 또 교회 또 교회사의 개혁사를 종합적으로 어, 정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 천, 이천십칠 년에 교회 개혁, 어, 오, 어, 이제 오백 주년 기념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독일과 화란과 우리 한국에서 이, 어, 학술 대회가 아주 대대적으로, 어, 아주, 어, 그렇게 많이 있었는데, 어, 그때 제가 강사들을 저의 그 필라델피아에 모셔서 이거를 다 이렇게 듣고 종합을 하면서 아, 이게 상당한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필라델피아 목사님들에게, 어, 교재를 요약해서 강의를 했는데, 그 강의를 기초적으로 해서 성경 육십육 권을 교회사로 맞춰서 정리를 잘 해드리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신성문 교수님 나오셔서.
아, 이번 학기에는 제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일이 없다고 하면 제가 제일 전공으로 하는 조직신학을 하려고 생각했는데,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다시 기독교 윤리라는 것을 과연 지금은 불법이 참법이고 어, 진실하고 옳은 복음이 거짓으로 비판받는 이 조국의 현실을 볼 때 정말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로 땅 위에서 존재할 수 있겠나 하는, 교회는 문을 닫고 기독교 복음을, 성당이나 불교는 문을 열고 이렇게까지 정치적으로 종교를 박해하고 이런 가운데 한국 교회가 세계 교회 중에 최고의 큰 교회가 여섯 개나 됐다고 하는데 아무런 소리도 안 하고 교인 줄어질까 봐, 자기 밥통 떨어질까 봐 한마디도 안 하고 도리어 청와대에 가서 얻어먹고는 칭찬해주는 이런 부패하고 사기꾼들이 성직자로서 존재하는 한 우리 한국은 앞으로는 희망이 없습니다. 비록 이민 신학교지만은 우리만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과거에 이승만 대통령을 위시해서 수많은 애국자들이 미국과 유럽과 저 중국을 다니면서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애국운동했던 그런 정신이 오늘 우리 가운데 살아나야 되지 않겠는가. 말만 목사고 박사고 무슨 교회가 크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없는 교회, 동성연애 축하 파티는 십이 일 동안 하도록 나라가 허락하고, 진정 여자와 남자와의 함께 성경적인 가정을 이루는, 성경적으로 남녀가 함께 땅 위에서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놓는 이런 성경적인 것은 아예 폐지하려고 하고 있는 이런 가장 똑똑하다고 하는 법학한 판사나 검사나 변호사나 법무부 장관이나 이 완전히 이 세상이 지금 어디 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미국에 있다고 안전하다고 안심하고 살 것이 아니라 우리 조국의 변화를 통해서 제이 이스라엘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사명을 다하도록 이번 학기도 제가 대학원 과정에서 기독교 윤리학, 기독교 윤리학, 그 다음에 아, 저, 저, 박사원 주일날에 저녁에 기독교 윤리학. 박사 열 개면 무슨 소리입니까? 하나님의 복음대로 몸으로 행동으로 실천하지 않으면 그 죽은 박사입니다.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건 쓰레기예요, 쓰레기. 예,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 윤리학을 바로 알고 오늘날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이 실천해야 되는가를 우리 박사원에서 제가 정말 이번에 최선을 다해서 제가 몇 시간 강의하지 밖에 못하지만은 그렇게 하게 하고, 또 우리, 어, 대학원에서는 우리가 지난번에 기독교 윤리학을 했는데, 예, 제대로 강의를 못하니까 책을 여섯 권을 줘가지고 리포트를 써서 하도록 했는데, 예, 지금 그렇게 기독교 윤리학을 리포트로 쓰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시대에, 세속화되어가는 이 시대에 나를 통해서 복음을 전도하는 방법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를 함께 고민하면서 대학원 과정의 전도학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아시고 그 책은 여러분들께서 전도학에 대한 책을 각자가 구입해가지고 지난번에 여섯 번 했는데 학생들이 다 받아가지고 다 없애졌어요. 그래가지고 리포트를 쓰게 하고 공책 노트를 검사를 하고 이렇게 해서 리포트를 쓴 것을 발표하는 것을 성적을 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아시고 어, 여러분 준비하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기독교 윤리학은 제가 어, 한 삼십 년 전에 에, 동부개혁신학교 장연춘 목사가 살아계실 때 그 구십 년도 초에 제가 그때 그 교회 장로님이 바로 옆에 인쇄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 교재를 그냥 이렇게 강의만 해서 안 되겠다. 장로님 좀 영가로 해가지고 한 백 권이라도 해주세요. 왜? 강의를 듣는 학생이 구십 명이니까 낮반에 사십 명, 밤반에 오십 명이니까 백 권을 해도 열 권밖에 안 남더라고. 그리고 교수님들이 하나씩 달라고 또 주고 그렇게 했는데 제한테 지금 딱 한 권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 그래서 학생이 많으니까 출판하는데도 아주 저, 참 보람되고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께서 삼십 년 전에 거지만 제가 그동안에 또 부족한 것을 보충해서 이번에 대학원 과정에, 아, 박사원 과정에 좀 더 명확하게 이 시대에 과연 삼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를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아시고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조영길 교수님.
아, 예, 감사합니다. 이번 학기에 제가 맡은 과목은 신약성경 히브리서입니다. 아, 어, 책을 한 십여 권을 제가 참고를 해서 어, 히브리서 어, 강의 자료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나눠 드릴 테고요. 어, 그 많은 참고 서적 가운데 오늘 저녁에 제가 좀 부피가 적은 걸 두 권을 가져왔습니다. 어, 토마스 히윗이 쓴 히브리, 히브리서 주석 강해, 그 다음에 어, 존 어, 세일해머가 쓴 엔아이브이 어, Compact Bible Commentary 두 권을 가져왔습니다. 어, 히브리서 주석과 강해가 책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학기에 어, 이 히브리서는 신약의 레위기서 또 구약 레위기서의 해석서가 히브리서입니다. 그래서 신약의 히브리서, 구약 레위기서의 해석서가 히브리서입니다. 그래서 어, 히브리서하고 이 예배학, 예배학하고 상당히 그 관련이 있습니다. 그 구약의 어, 제사 예법이 바로 예배로 완성이 됐으니까요. 예, 그래서 제가 예배학을 어, 교환도 어, 한 이십오 페이지 정도 이렇게 에, 연구를 해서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만, 아무튼 이 히브리서가 굉장히 그 깊은 내용이 있으니까 이번 학기에 공부를 잘 하고 히브리서를 완전히 이해를 하고 나아가서 가르치고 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어, 히브리서에 대한 그, 어, 어, 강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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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석서나 강해서나 이런 것을 한두 권 어, 구입해서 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이어서 어, 이윤석 교수님 복음서 신학을 어, 이번 학기에 강의할 예정입니다. 양경욱 교수님 실천신학, 김상욱 교수님 설교 주제 작성, 황영석 목사님 어, 선교학, 서성환 교수 제자훈련, 이런 과목으로 후반기 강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